안녕하세요. 추억 시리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1970년대 학창 시절 그리고 청춘, 그 시절의 소중한 순간들을 추억하는 시간입니다. 난로 위에서 김이 모락모락 오르던 도시락, 운동장에서 딱지와 구슬로 하루를 보내던 웃음, 친구들과 나눠 먹던 반찬 속의 따뜻한 정, 그리고 그 속에 스며 있던 우리의 우정과 순수한 마음까지 잠시 마음을 내려놓고 그때 그 시절로 함께 걸어가 보실까요?
1970년대에 우리는 청춘을 보냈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었고 우리는 그 변화의 한복판에서 꿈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명동 거리에는 늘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양장점 마네킹이 입고 있던 미니스커트와 나팔바지가 그렇게 멋져 보일 수가 없었어요. 청계천변 헌책방 골목에서는 리더스 다이제스트와 선데이 서울을 뒤적이며 세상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종로2가 종로서적 앞에서 만나자는 약속 한마디면 충분했어요. 휴대폰도 없던 시절, 우리의 약속은 더 소중했으니까요. 르네상스, 청춘, 밀라노. 다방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설렙니다. 갈색 벨벳 소파에 앉아서 따뜻한 달콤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각설탕 한 개를 넣을까, 두 개를 넣을까? 를 생각했던 시절이 그리워집니다. 한쪽 구석에서는 대학생 커플이 조용한 목소리로 미래를 그렸고 다른 테이블에서는 직장인들이 내일의 꿈을 이야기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다방에서는 신청곡이었습니다. 김미숙 양이 신청하신 곡입니다. 박영수 씨에게 전하는 노래. 이름이 불리던 그 순간 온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얼굴은 빨개지고 가슴은 쿵쿵거리고 그렇게 사랑을 배워갔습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던 그 노래들. 이미자의 동백아가씨, 남진의 가슴 아프게. 팝송도 우리 일상이었어요. 카펜터스의 Yesterday Once More에 맞춰 영어 가사를 따라 부르려 애쓰던 모습. 지금 생각해도 웃음이 납니다. 이종환의 밤의 디스크쇼를 들으며 내일을 위한 꿈과 미래를 그렸습니다. 명보극장, 단성사, 피카디리. 토요일 오후 2시 개봉작을 보러 가던 길. 영자의 전성시대, 별들의 고향을 보며 눈물을 훔쳤던 기억들. 돈이 궁할 때는 동대문 근처 삼류극장에서 1,000원에 두 프로를 상영하는 영화를 보기도 했습니다. 집에서는 온 가족이 모여 여로, 전우, 수사반장 프로를 시청했죠. TV를 볼 때는 온 집안이 조용해졌고 전원일기의 따뜻한 이야기에는 마음이 포근해졌습니다. 편지를 쓰던 시절이었습니다. 만년필에 파란 잉크를 채우고 천천히 정성스럽게 마음을 적어내려갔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참 좋습니다. 그렇게 시작되던 편지들. 받는 사람을 생각하며 한 글자 한 글자 써 내려가던 그 마음. 연탄불 지피던 아침의 풍경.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미역국 냄새. 아버지의 담배 연기가 피어오르던 거실. TV는 하나뿐이었지만 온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이 더 많았어요. 9시 뉴스가 끝나면 함께 잠자리에 들고 새벽에는 라디오 체조로 하루를 시작했죠. 느리지만 따뜻했던 그 시절의 일상들. 바쁘게 살아가는 지금이지만 그때의 여유로움이 그립습니다. 70년대 우리의 청춘이 있던 그 시절. 가난했지만 꿈이 있었고 불편했지만 정이 있었습니다. 다방의 커피 향기와 신청했던 팝송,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던 그 노래들, 친구들과 나눈 따뜻한 웃음들.
시간은 흘렀지만 그 추억들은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 있습니다. 그 시절을 함께 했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1970년대 우리 골목길에는 늘 생활의 소리가 흘러넘쳤습니다. 아침이면 구두 닦아요. 반짝반짝 윤이 납니다. 하고 외치는 소리. 여름 오후엔 아이들이 뛰어나가던 그 외침. 아이스케키, 아이스케키. 지금 생각하면 그 소리들이 바로 우리 삶의 배경음악이었지요. 텔레비전도 귀했던 시절, 거리로 나서면 살아있는 소리들이 우리를 맞아주었습니다. 오늘은 그 시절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새벽 5시. 아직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종로 네거리에 첫 번째로 나타나는 건 구두닦이 아저씨였습니다. 낡은 나무상자 하나, 닳아빠진 솔, 반짝이는 구두약통 몇 개가 전부인 작은 사업장을 길 모퉁이에 차려놓으면 하루가 시작되는 거였지요. 사장님, 구두 닦고 가세요. 낯빛 그을린 아저씨가 무릎 위에 구두를 척 올려놓으면 마법이 시작되었습니다. 솔질 몇 번의 먼지가 날아가고 까만 약을 문지르고 또 문지르면 낡은 구두가 거울처럼 빛이 났어요. 그 시절 구두 한 번 닦는 게 얼마였을까요? 50원에서 100원. 지금으로 치면 몇천 원쯤 되는 돈이었겠지요. 하지만 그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그 정성스러운 손길이 좋아서 사람들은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7월이 되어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하면 골목마다 기다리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아이스케키, 아이스케키, 시원한 아이스케키. 손수레 위에 얼음 덩어리를 이불처럼 덮어놓고 그 속에서 은박지에 싼 막대 아이스케키를 꺼내주던 아저씨. 값은 5원, 조금 지나면 10원으로 올랐지요. 아저씨, 아저씨. 멀리서 종소리만 들려도 아이들은 집안에서 뛰쳐나왔습니다.
엄마한테 받은 10원짜리 동전을 꼭 쥐고 말이에요. 딸기맛 주세요. 나는 쌍쌍 봐요. 오렌지 없어요? 하얀 얼음에 딸기맛, 오렌지맛 시럽이 스며든 단순한 간식이었지만 그 시절 우리에겐 세상에서 제일 달콤한 여름의 선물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아이스케끼를 손에 쥐고 골목을 뛰어다니다 보면 어느새 녹아서 손과 입이 온통 빨갛게 혹은 노랗게 물들어 버렸지요. 그러면 엄마들이 옷에 흘리지 마 하고 야단치는 소리까지, 그것도 여름의 풍경이었습니다. 더위가 심한 날에는 아이스케끼 장수 아저씨도 힘들었을 거예요. 얼음이 빨리 녹아버리니까 서둘러서 팔아야 했거든요. 그래서 오후 3시쯤 되면 마지막이에요, 싸게 드립니다 하는 소리도 들렸지요. 그때 거리는 지금처럼 화려하지도 편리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구석에서든 사람 냄새, 삶의 온기가 느껴졌어요. 구두닦이 아저씨는 단골 손님들이 얼굴을 다 기억하고 있었고, 아이스케끼 장수는 어느 집 아이가 돈이 없어 보이면 다음에 갚으면 돼 하고 외상으로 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집에선가 흘러나오던 라디오 소리, 별이 빛나는 밤에 가요 무대 같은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음악이 골목 전체에 퍼져 나가곤 했지요. 비록 가진 건 많지 않았지만 그 소리들 덕분에 거리는 늘 살아 움직이는 듯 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살고 있다는 느낌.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소리들이 바로 공동체의 목소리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이스케끼 소리, 구두 닦는 소리, 구두 닦기 아저씨의 정성스러운 손길, 아이스케끼 장수의 정겨운 외침, 그 모든 소리들이 모여서 우리의 어린 시절을, 청춘을 채워주었습니다. 지금은 더 이상 들을 수 없는 소리가 되어버렸지만 가슴 속에는 여전히 생생하게 남아있는 그 기억들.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을 사 먹을 때도, 깔끔하게 정돈된 구두를 신을 때도 문득문득 그 시절이 떠오르곤 합니다. 조금 불편했지만 정겨웠던, 소란했지만 따뜻했던 그 시절 말이에요. 여러분은 그 시절 어떤 거리의 소리를 기억하시나요? 1970년대 그때를 떠올리면 무엇이 가장 먼저 기억나시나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그 시절의 패션을 떠올리실 겁니다. 바람에 펄럭이던 나팔바지, 당찬 걸음으로 거리를 누비던 미니스커트, 그리고 바람에 흩날리던 긴 머리카락들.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늘 단속이라는 두 글자가 따라다녔지요. 오늘은 그 시절 우리가 꿈꾸던 작은 자유와 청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명동 거리를 걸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 시절 명동은 패션의 성지였습니다. 양장점 앞을 지나다 보면 마네킹이 입고 있던 나팔바지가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었지요. 바지통이 종처럼 퍼져서 걸을 때마다 바람에 팔락팔락. 그걸 입고 종로 거리를 걸으면 마치 영화 배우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친구들끼리 만나면 의뢰하던 말이 있었어요. 야, 너 이번에 맞춘 나팔바지 바지통 폭이 몇 센티냐? 내 건 35cm야. 너무 넓어서 계단 올라갈 때 밟을 뻔했어. 그때는 바지통이 넓을수록 멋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순수했던 시절입니다. 하지만 아버지들은 달랐어요. 그깟 바지통 넓은 걸로 뭘 하겠다고. 공부나 해라. 집에서 나팔바지 입고 나가려고 하면 꼭 이런 소리를 들었지요. 그리고 또 하나, 1970년대 거리를 화사하게 만든 건 바로 미니스커트였습니다. 처음 미니스커트가 유행했을 때의 충격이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무릎 위로 훌쩍 올라간 짧은 치마를 입은 젊은 여성들이 거리를 걸으면 사람들이 모두 돌아보곤 했습니다. 70년대 당시의 미니스커트는 그 자체로 시대의 상징이었지요. 물론 어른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요즘 젊은 것들이 너무 노출이 심해. 그래도 시대가 바뀌는구나. 여학생들 사이에서도 화제였어요.
야, 나도 미니스커트 하나 맞춰 입고 싶다. 우리 엄마가 절대 안 된다고 하시는데. 그 시절 미니스커트는 단순한 옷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에 대한 동경이었습니다. 자유롭고 당당한 여성의 상징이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 화려한 자유에는 대가가 따랐습니다. 바로 단속이었지요. 특히 남학생들에게는 장발 단속이 악몽 같았어요. 머리카락이 귀를 조금이라도 덮으면 그 자리에서 경찰들이 가위를 꺼내 싹둑 잘라버렸거든요. 종로 지하도를 걸어가다가 갑자기 앞에서 장발 단속 현수막이 보이면 친구들과 함께 급하게 돌아서서 도망치던 기억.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제 친구 하나는 머리가 조금 길다고 억지로 미용실에 끌려가서 깎인 적이 있어요. 그때 그 친구 표정이 얼마나 억울해 보였는지. 형, 내 머리 너무 짧게 깎았어요. 이제 학교에 어떻게 가지? 괜찮다. 금방 자란다. 하지만 이번 주에 좋아하는 여학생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그 시절 장발은 멋의 상징이었거든요. 록 가수들처럼 길게 기른 머리카락을 바람에 날리며 기타를 치는 게 모든 남학생들의 꿈이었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가위 소리와 함께 무너져 버리곤 했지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절의 패션은 단순히 멋을 내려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나팔바지 하나, 미니스커트 하나, 긴 머리카락 하나에도 우리의 꿈과 희망이 담겨 있었거든요. 억압된 시대 속에서 조금이나마 자유롭고 싶었던 청춘의 마음이 옷 한 벌에 고스란히 들어 있었지요. 그래서 단속을 당해도 야단을 맞아도 우리는 다시 그 옷들을 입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젊음이었고 그 시대를 살아가는 방식이었으니까요. 지금은 누구나 자유롭게 원하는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절 바지통 몇 센티, 머리카락 몇 센티에 자유와 억압이 갈렸던 그 시간들. 그것도 우리의 소중한 추억이 아닐까요? 여러분은 혹시 나팔바지 자락을 밟으며 걷던 기억, 미니스커트를 입고 처음 데이트를 했던 기억, 장발 때문에 경찰을 피해 골목으로 도망쳤던 기억, 아직도 생생히 간직하고 계신가요? 그 시절 우리의 패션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청춘 그 자체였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추억을 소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1970년대 겨울, 꽁꽁 언 교정을 가로질러 교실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이 있었습니다. 교실 한쪽 구석에서 타오르는 난로. 아, 추워. 빨리 난로 앞으로 가자. 추운 아침, 꽁꽁 언 손을 호호 불며 들어와 그 난로 위에 하나둘 올려두던 은색 도시락들. 여러분도 그 따뜻한 기억을 가지고 계시죠? 교실에 도착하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었어요. 도시락을 난로 위에 올려두는 것.
야, 내 자리에 올리지 마. 여기는 내가 먼저 왔어.
에이, 난로 위는 공동구역이야.
너무 가까우면 타버리고 너무 멀면 안 따뜻해지고 그 절묘한 거리를 찾는 것도 우리만의 노하우였어요. 도시락을 올려두고 나면 서서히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점심시간, 난로 위에서 뜨끈뜨끈하게 데워진 도시락을 들고 자리로 돌아가는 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아, 뜨거워. 뜨거워.
뚜껑을 열면 김이 모락모락. 하지만 가끔은 밑바닥이 살짝 눌어붙어 있기도 했죠. 너무 오래 올려두었거나 난로에 너무 가까이 있었을 때 말이에요.
누룽지 냄새 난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누른밥을 숟가락으로 긁어먹는 맛이 또 일품이었어요. 바삭바삭한 누룽지 맛이랄까요?
야, 내 김치 좀만 줄래? 나는 멸치볶음 줄게.
점심시간이면 자연스럽게 시작되는 반찬 나누기. 김치, 멸치볶음, 시금치나물. 그리고 가끔 누군가의 도시락에서 나오는 해만 조각은 온 교실을 부러움으로 가득 채우던 보물이었어요.
우와, 너네 집은 진짜 부자구나.
그런 감탄사가 절로 나오곤 했죠. 창밖에는 눈이 소복소복 쌓이고 교실 안에는 도시락에서 피어오르는 김으로 가득했던 겨울날. 난로 주변은 언제나 교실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자리였어요.
여기 자리 있어? 조금만 비켜줄래?
추운 겨울이면 모두들 난로 주변으로 몰려들었죠. 교실이 허름하고 추웠지만 그 작은 난로 하나로 우리는 충분히 따뜻했어요. 몸도 마음도 말이에요. 새벽 일찍 일어나 도시락을 싸주시던 어머니의 손길. 그 손길이 담긴 도시락을 난로 위에서 따뜻하게 데워 먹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행복했어요. 가끔 도시락 밑에 쪽지가 들어있을 때도 있었죠. 우리 아들, 점심 맛있게 먹어라. 감기 조심해 같은 짧은 메모들. 그런 날이면 왠지 모르게 밥맛이 더욱 좋았어요. 난로의 온기와 어머니의 사랑이 함께 스며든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보낸 1970년대의 겨울들. 지금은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풍경이 되어버린 교실 난로와 그 위의 도시락들. 난로 위에서 피어오르던 김과 냄새, 눌어붙은 밥을 긁어먹던 그 특별한 맛, 그리고 친구들과 나누어 먹던 따뜻한 정. 그 모든 것이 그 시절 우리만의 소중한 추억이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기억하시나요? 난로 위에서 살짝 눌어붙은 도시락, 밥을 숟가락으로 긁어먹던 그 고소한 맛을, 친구와 나누어 먹던 김치 한 젓가락의 그 진한 정을. 그때 그 교실은 없어졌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아직도 그 따뜻한 온기가 남아 있습니다. 난로처럼 따뜻했던 그 시절의 우정처럼 말이에요. 오늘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70년대 우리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작은 도시락 하나에도 우정과 사랑, 그리고 그 시절의 따뜻한 온기가 담겨 있었다는 것을요. 비록 지금은 세상이 많이 달라졌지만 그 시절의 추억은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기억하시나요? 그때 그 웃음, 그때 그 우정. 이 순간을 함께 떠올리며 마음 한켠이 조금은 따뜻해지셨기를 바랍니다. 추억 시리즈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그 시절이 그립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의 소중한 씨앗이 됩니다. 감사합니다.